예, 안녕하십니까. 동천 보덕 지역구 정종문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동엽 의장님과 동료 선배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준하경 시장님과 공무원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우리 시의 정부 원자력 정책 홍보와 주민 수용성 제고 사업에 대하여 발언하고자 합니다. 최근 정부는 원전 중심 에너지 정책에 따라 탈원전 기조를 폐기하고 원전 산업 육성에 나섰습니다. 또한 인공지능과 데이터센터, 반도체와 제철 등 전력 다소비 산업 비중이 커짐에 따라 급변하는 수요 증가에 대비하기 위해 최근 발표한 신규 원자력 발전소 3기와 SMR 1기를 건설하는 등의 내용이 담긴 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안이 확정되면 앞으로 정부의 원자력 정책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우리 시는 원전 6기, 한수원, 중저준위 방폐장, 원자력 환경공단 등 원전 관련 시설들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전 관련 시설들이 있는 우리 시로서는 향후 정부의 원전 정책 변화에 따라 민감하고 우려되는 원전 관련 현안들이 많을 것입니다. 과거 우리 시는 주민투표를 통해 중저준위 방폐장 유치지역으로 선정되면서 특별지원사업 중 하나인 한수원 본사 이전 문제로 그리고 인센티브로 인접 지역 간의 갈등, 월성 1호기 수명 연장 계속 원전과 관련한 내용, 그리고 월성 원전 맥스트 추가 증설 문제 등으로 크고 작은 갈등과 소모적 논쟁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월성 1호기는 가동 중단되어 해체를 앞두고 있고 26년 11월 월성 2호기를 시작으로 월성 3호기, 월성 4호기가 순차적으로 설계 수명 만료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현재 계속 운전을 하기 위한 연장 운영 변경 허가 신청 전 방사선 안정성 평가 등 관련 사전 절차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및 유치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안 발의가 되어 있으며 얼마 전 우리 시에서도 특별법의 조기 제정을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그동안 관련 부서에서 정부의 원자력 정책 홍보와 주민 수용성 제고 사업을 꾸준히 잘 추진해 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최근 기사에 언급된 한 연구단체의 보고서에 따르면 경주 시민을 대상으로 한 방폐장 유치지역 지원 사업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에서 방폐장이 들어선 동경주는 물론이고 경주 시민도 관련 사업 내용을 잘 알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경주 주민 응답자의 58.6%가 지원 사업에 대해 모른다고 답했고 전체 경주 지역으로 넓혀도 33.7%가 잘 모른다고 답한 것으로 조사된 자료가 있습니다.
앞으로 정부의 원전 정책에 따라 예상되는 우리 시의 원전 관련 현안들에 대하여 시민들로부터 신뢰와 지지를 받으려면 시민들에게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꾸준히 자주 제공하고 소통해야 하며, 또한 시 자체적으로도 다각도로 지역사회와 주민들의 수용성 제고를 위한 사업들을 발굴하고 홍보도 더 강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원전 관련 현안들에 대한 지역 주민 의견 수렴 절차 과정에서 낮은 수용성 문제가 주민 갈등 요인이라 생각합니다. 주민 공감대 형성과 주민 수용성은 단시간에 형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기존 원전 시설이 있다고 해서 주민 수용성 확보가 쉬워진 것도 아니라 생각합니다. 나중에 불필요한 주민 갈등을 줄이고 결국에는 사회적 비용도 줄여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시가 좀 더 행정력을 집중해서 적극적으로 정부 원자력 정책의 조정자로서의 역할과 또 앞으로의 원전 정책 변화에 체계적이고 선제적으로 대응해 주시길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